면 자, 사람의 속성에 취미를 추가를 해달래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여기다가 chr 캐릭터 하고 이제 person 뭐 이거 복사를 해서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취미니까 hobby죠. Hobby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뭘 쓸 거냐? 뭐 그냥 여러분들 원하는 거 쓰시면 돼요. 뭐 운동, 뭐 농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어떻게 한다? 여기도 person 2 하고 축구라고 저는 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그러면 여기 추가했으면 여기만 추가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각각 다 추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뭘 추가를 하면 된다? 당연히 이런 거 이제 hobby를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도 추가를 했으면 여기도 추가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 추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뭘 추가해요? 여기는 이제 사람 1에 대한 정보니까 뭘 넘겨준다? person hobby 1 이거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alk도 사람 1의 정보니까 이렇게 넘겨주고, 자, 이거는 사람 2의 정보니까 2 이렇게 하고, 얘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요? 요거 있죠? 요거. 여러분들이 요거 해주셨으면 여기 밑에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hobby를 받았으니까 여기다가 chr 그리고 hobby, 그리고 여긴 없잖아요. 지금 hobby가 없으니까 만들어 주셔야겠죠. 취미, 취미, 그리고 뭐 hobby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도 없잖아요. 여기도 없으니까 추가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도 hobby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뭐야? 아, 그쵸. 이거 한번 쳤죠. 네. 세미콜론의 중요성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취미 hobby를 넣어서 만들어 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구조체로 어떻게 만들면 돼요? 여러분들? 일단 어떻게 한다? 식판 설계도, 폴더 설계도를 만든다고 했죠. Structure 이렇게 stu, str이죠. ruct 이렇게 만들고 person 사람에 대한 설계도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 굳이 만들 필요 없고 이거 정보 그냥 가져오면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그냥 여기다가 이거 다 지우면 되죠. 그리고 요것도 이런 식으로 지우고 요것도 세미콜론 하나만 남겨놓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지워주면 되겠죠. 뭐야?
이렇게. 그러면 지금 뭘 만든 거예요? 식판에 대한 설계도, 즉 폴더 설계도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그쵸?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면 된다? 뭐 요거 굳이 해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아까도 말했잖아요. 이거 예고편을 그냥 작성을 해놓은 건데 그냥 밑에 있는 함수 그냥 그대로 가져와도 됩니다. 사실 요거 이렇게 저는 그냥 갖고 올게요. 굳이 뭐 예고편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요걸 뭘로 바꿔준다? 자, 그 전에 저는 이거부터 해볼게요. 여기다 뭘 해줘요? 이제 폴더를 직접 생성하는 거죠. 폴더 생성이 뭐다? Stu, st, ruct, struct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person, 그리고 사람 1에 대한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되는 거예요. 뭐 어떤 폴더? P1 폴더가 생성이 되고, 이제 이걸 어떻게 해주면 돼요? 자, 여기다가 복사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복사를 해서 P1 폴더에다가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만들면 돼요? P2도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복사해서 그리고 P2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뭐야. P2 하고 또 자, 이 상태로 이제 얘네한테 뭐만 정보만 넘겨주면 돼요. 야, 너 사람 1에 대한 정보 갖고 와 하면 뭐만 넘겨주면 된다? 그냥 P1의 정보만 넘겨주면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P1 폴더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것도 P1 폴더 하나 넘겨주고 얘는 P2 폴더 넘겨주면 되겠죠? 요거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여기도 바꿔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뭐라 생각해라? 데이터 타입이라고 저는 지금 말씀을 드렸죠. 데이터 타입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래서 여기다가 struct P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되겠죠. 자, 출력 한번 해볼까요? 뭐야? P. 자, 세미콜론 붙이고 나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자, 세미콜론 붙이셔야 돼요. 자, 아이고, 다시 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방금 세미콜론 안 붙여서 나는 오류였습니다. 자, 자, 하고 실행해보면 당연히 뭐야? 자, 죄송합니다. 요거 지워야죠. 이거 필요 없죠. 이제 P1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이제 구조체 작성 방법이다. 이거 필요 없죠. 다 실행해 보면 어? 네, 보시면 자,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name에다 넣어야 된다 했죠? 여기다가 다 요거 빼먹지 마세요. 저도 가끔씩 이렇게 실수하는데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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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주셔야겠죠? 얘도 이렇게 P 그리고 P 점 P 점 이거를 넣어 주셔야지 이제 구조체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조체 만드는 거 이제 여러분 계속 말씀하고 뭐 hobby 이거 그거 직접 쓰는 것보다 뭐가 더 간단해요? 구조체 써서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게 더 간단하지 않나요? 이거 그 hobby 쓰면 뭐 길어지잖아요. 막 여기다 또 hobby 넣고 뭐 hobby 넣고 hobby 넣고 엄청 코드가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구조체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선언, 즉 이런 설계도를 사람에 대한 설계도를 만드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넣게 되면 이게 훨씬 더 간단하죠. 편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체를 선언을 하고 만들 수가 있다. 무조건 요거 구조체 선언한 다음에 이거 세미콜론 이렇게 붙여 주셔야 됩니다. 함수랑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예, 이상입니다.